오늘도 크네요, 옷은. 이야.
힙합.
<laughs> 뭐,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 하지마, 하지마.
귀여워. 아니,
네, 남자분 하지마.
그냥, 그냥 귀여워가 아니야, 그냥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목소리가 귀여우신데요?
자, 오늘도 어 진짜 저희가 생각해보면 남자 팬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응.
예.
태우가 너무 귀여워서 그래요. <laughs>
남자들만 소리 질러! 좋다. 왜 안 질러? 남자들만 소리 질러!
아, 너무 귀여운데.
소리 지르면서 눈치를 보면서 지르는 거예요.
예. 무조건.
예, 으아!
예. 예.
아, 참 계속 아쉬움이 계속 남네요. 예.
그러니까요. 예.
이게 사실 공연이 딱 마지막 공연이 끝나고 나면 이게 되게 막 허해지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막 다음 주 주말이면 또 공연장 가서 막 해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마음이 되게 많이 생겨요.
맞아요. 허하죠.
그래서 아, 저는 올해 어, 공연을 좀 많이 할 겁니다.
오. 오.
아니, 갑자기
아, 아직 정해진 계획은 없고요.
어, 하나도 없어요.
어.
그래서 솔로, 솔로도 좀 하고
어.
HoooW도 또 했으면 좋겠고 또 지오디도 또 했으면 좋겠고.
그럼요.
그래서 아, 진짜 진짜 행복한 가수인 것 같아요, 우린 진짜.
그럼요. 아, 우리는 축복받았어요.
예, 진짜.
예, 축복받았고 여러분들 덕분에 저는 항상 콘서트를 할 때마다 저희가 지금까지 뭐 정말 몇백 회 공연을 해봤을 텐데 그냥 항상 공연할 때 드는 생각이 그래요.
예.
그냥 콘서트나 공연만 하고 살고 싶어요. 다른 거, 예, 저기 솔직히 말씀드리면 방송 나가는 것도 되게 힘들어 하거든요.
아, 그럼요. 예.
예, 방송 나가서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막 항상 되게 힘들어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근데 콘서트를 하면 그런 게 없어요. 그냥 항상 어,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한 마음만 있고 또 즐겁고 재밌고 좋은 기억만 있으니까 공연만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예, 이제 그쵸, 현실적으로 <laughs> 현실적으로 좀 힘들지만, 예.
그렇죠. 저는 어, 저는 방송 재밌습니다.
좋겠다. 부러워요. 부러워.
앞으로 호영이 형도 방송 많이 하실 거예요.
어.
예.
못하겠어요.
아니, 할 수 있어요.
아니, 할 수는 있는데 힘들어요, 제가.
연기예요, 연기.
연기를 하라고요?
예. 드라마 나오면, 드라마 나오면 좋을 거예요.
아, 방송 나가서? 아, 연기는 할 수 있어요. 그것도, 그것도 재밌어요.
그러니까
방송을 못하겠어요. 왜 그럴까요? 저 좀 고쳐주세요, 선생님.
제가 드라마 꽂아드리겠습니다.
뭐 있어? 지르고 보는 거지? 일단 지르잖아? 그럼 사람이 노력을 하게 된다고. 아, 왜냐하면 호영이 형이 연기하는 걸 내가 보고 싶어가지고. 예. 예전에 영화 있잖아요. 그거 무슨 한예슬 씨.
얘기하지 마! 하지 마!
야, 그래도 한예슬 씨랑 찍었잖아요.
아니야! 우리 다 처음이었어.
제목이 뭐였죠? 제목이 뭐였죠?
얘기하지 마.
용의주도 미스신. 맞아.
어, 어, 죄송해요.
아니, 그때보다는, 그때보다는 훨씬 연기력이 늘었기 때문에 뮤지컬도 많이 하고 해가지고 이제는, 이제는 브라운관에서 연기해도 안 어색할 것 같아요.
어, 그 얘기 하지 마. 어. 어.
진짜.
아, 지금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는 못했어요. 그때는 솔직히 제, 지금 말씀드리면 어, 억지로 했어요. 억지, 이게 왜냐면 연기가 어떻게 하는 건지도 모르는데, 예, 예, 알고 있죠?
아, 그렇게 굳이 말씀 안 하셔도 모두 다 알아요. 네.
예.
네, 억지로 하신 걸. 네.
맞아요.
아니, 그래도 좋았어요.
예?
좋았어요.
어떤 게 좋았어요?
그게 데뷔작이죠.
데뷔죠?
예, 연기 데뷔작.
그쵸? 예슬이도 그게 데뷔였고요. 그게 거의, 예.
예, 용의주도 미스신. 예, 좋았습니다.
좋았, 뭐가 좋았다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예. 저는 근데 기억에 남긴 합니다.
자,
예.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쓸데없는 사담을 늘어놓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 거 아시죠? 아쉬워서. 네, 아쉬워서.
아쉬워서. 어떻게 뭐 이렇게 쓰담, 사담 좀 많이 할까요? 네! 보기에 끄집어낼 수 있는 얘기 좀, 뭐, 이렇게. 미담? 미담, 미담.
미담?
아, 아, 맞다!
아, 호영이,
내 미담 마지막 날 해준다. 서울 와서 한다 그랬잖아.
호영이 형 미담?
어, 기억력 진짜 좋으시다. 나 넘어갈 뻔했는데.
호영이 형 미담이 뭐가 있죠?
<laughs>
항상 뭔가를 준비를 할 때 공연이든 앨범이든 팬들 생각밖에 안 해요. 네. 이게 어떻게 하면 사실은 본인도 뭔가 무대에서 보여주고 싶은 뭐 이런 새로운 것들, 그런 거에 대한 욕심들이 굉장히 많은, 많을 텐데, 그거보다는 뭔가 어떻게 하면 팬들이나 관객분들이 더 좋아할까, 이렇게 하면 좋아하겠지? 이렇게 하면 좀 싫어하려나? 그러니까 이런 생각들을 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늘 항상 어, 연예인으로서 가수로서의 활동하는 그 방향이 다 팬들한테 다 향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늘 항상 그런 말들을 들으면 어, 많이 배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는 사실 제가 좀 하고 싶은 것도 많이 하거든요.
진짜?
네. 그래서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예.
아 근데 그 그거 그 저는 사실 제가 하면서 제가 좀 하고 싶은 걸 좀 해야 되거든요.
그럼요.
예, 그래야지 이렇게 진심으로 즐길 수 있고 하는 건데.
어, 그런 거를 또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세요.
네, 네네.
예, 그럼요.
어 근데 맞아요가 확 튀어나오는데. 네, 어쨌든 그 미담이었습니다. 네.
<laughs> 어, 뭐, 뭐 해달라고요? 예? 이건 칭찬이래요.
미담이 칭찬을 하면 안 되는 건가요?
<laughs>
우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적인 어떤 모습들을 얘기해달라는 거죠?
어, 그런 건가 보다. 어,
그 똑같아요. 맨날 이래요, 그냥.
태우는, 이거 약간 TMI 시간이구나. 태우는, 음, 한번 그날 입은 옷은 절대 빨지 않으면 다시 입지 않습니다. 이런 거? <laughs> 어, 항상 빨, 항상 빨아 입어요.
아, 이런 거? 호영이 형은 집에 가면 옷을 옷걸이에 걸지 않아요. 전부 다 다 소파에 이렇게 얹어져 있어요.
어, 잘못하시는 거예요.
진짜.
제 소파는 옷걸이에요.
그래서 집을 갔는데 어 앉아! 그랬는데 소파에 앉을 데가 없어. 그리고 식탁 의자에 앉아서 식탁 의자에.
바닥에, 바닥에. 바닥에 앉으라고요.
네. 아, 제발 좀 옷 정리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에이,
나는 깨끗한 거 얘기했는데.
혼자, 혼자 사니까 어쩔 수 없지. 네.
<laughs> 무슨 이상한 얘기라고. 어. 뭐 또?
여러분이 가서 우렁각시 해주세요. 돌아가면서. 천 명 넘으니까 천일 동안 한 명씩.
예.
뭐 그런 거.
어, 그런 거. 또 궁금한 거 있어요? <laughs> 이런, 이런 시간이 돼버렸어. 궁금한 거 있어요? 다?
약간, 약간 지금 그거 같아.
뭐요?
그 엽기적인 그녀에서 견우가 따라하면서, 예.
네. 어.
우리, 예.
우리 태우는요, 내가 하고 싶다고 하는 걸 하게 좀 해주세요. 그걸 굉장히 어, 좋아하는 아이고요. 그러면서도 굉장히 여려서 어, 강하지 못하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달래주시고 채찍만 주지 마시고 당근 많이 주시고요.
우리 호영이 형은요, 자기가 먹고, 먹어보고 맛있는 건 남들도 꼭 맛있다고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맛있다고 할 때까지 먹이니까요. 그리고 우리 호영이 형은요, 요즘 술을 안 먹으면 잠을 잘 못 자요. 많이 많이 외로운가 봐요.
<laughs>
그러니까 더 많이 사랑해 주세요.
어, 방금 알코올 주까지 들었어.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그러지 않아요. 어, 절대 그러지 않아요. 요즘은 예, 그만해요. <laughs> 또 술 얘기하면 또 한없이 나옵니다. 예.
아, 술은 좋은 친구죠.
예?
네, 적당히 마시면 좋은 친구죠.
술? 예. 아, 요즘 부쩍, 부쩍, 어, 어, 좋은 술 선물을 주세요.
네. 아, 팬분들이요?
예, 예.
아, 네.
맛있네요.
자, 아, 우리 술은 적당히 하면 좋은 친구지만 또 과음하면 어, 나쁜 친구죠.
예. 네. 그럼요. 절, 절대로 요즘에 과음을 하지 않습니다.
네, 나쁜 친구는 꼭 이 얘기를 해야 됩니다.
뭐요?
친구는 이제 끝내기로 해. 가볼까요?
Give me five minutes. 알아 멍청한 거. 우후, 시간 좀 내줘. 질질 끌지 않아. 조금만 사귈 뿐. 지만 말고 들어줘.
난 이제 지울래 네 사진까지도. 이젠 좀 지겨워 네 프로필 보는 것도. Give me some yeah.
너를 원해.
선택이 없겠지만 들어봐.
더 이상 못하겠어.
친구는 이제 끝내기로 해.
친구는 이제 끝내기로 해.
더 크게!
친구는 이제 끝내기로 해.
호호호.
친구는 이제 끝내기로 해.
친구는 이제 끝내기로 해. 질문이 싫어. 편히 가져와. 이상하겠지만 나도 내가 싫어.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I'm going
crazy. 밤새 내내 고민했는데 I don't know what to do. 어려워 그냥 제발 잘 봐. Yeah. 난 지금
너를 원해.
선택이 없겠지만 들어봐.
더 이상 못하겠어.
친구는 이제 끝내기로 해.
친구는 이제 끝내기로 해.
친구는 이제 끝내기로 해. 친구는 이제 끝내기로 해. 친구는 이제 끝내기로 해. 아무 생각하지 마 baby. 이제 네가 와줬으면 해 내게. 봤을 때부터 네가 내 여자였으면 했어. 이젠 알아줘. 박수. 너를 원해. 얼탱이 없겠지만 들어봐. 더 이상 못하겠어. 친구는 이제 끝내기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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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친구는 이제 끝내기로 해.
어.